비스듬히.
비스듬? 어, 삐딱하게 서연이 노벨상 사 번 팀 너무 좋아. 서연이 노래를 불러야 된다. 누구 노래지?
지드래곤.
예, 지드래곤 육 번 팀. 요 서연이는 지금 별표 안 했어. 노벨상 아니야. 삐딱하게 불러보십니다. 노벨상 됩니다. 오?
밤은 삐딱.
어, 잘했네. 네네. 더 잘 부르면 노벨상입니다. 해?
아, 안, 안 할래요.
오,
안
찬아 보여줘.
사,
할래, 안 할래.
야, 보여줘.
삼, 이.
야, 찬아 보여줘.
오늘 밤은 삐딱하게.
아, 어, 잘했어. 박수 맞춰드립니다.
네, 찬우 찬우 찬우.
자루! 오, 체크다. 사.
오늘 밤은
됐다. 원래 노래, 노래 가면 잘하겠던데 정말. 네네. 이렇게 삐딱하게 선을 그어놨어.
족같네.
이 선이 뭔지 세 글자입니다. 어려워. 이 선이 뭔지 팀끼리 상의하시면 선이 뭔지 세 글자요. 윤수야 상의를 해. 어. 틀릴 수도 있어. 준이 경계선 아닌데.
경계선.
혜윤이 대각선 아닌데. 민채 아니 이것이 상의를 한 게 대각선이냐? 민채 삐딱선 아니고. 서연이 안 들려.
몰라 씨발.
뭐라고? 고드름?
고도차.
아, 고도차? 우리 현우.
사선 사선.
오, 사, 삼, 이.
세 글자. 잠시만. 아.
사선선.
뭐? 아, 잠시만요.
다시 오, 사, 삼, 이, 일.
아무거나 말해.
아.
대훈이?
등고선?
오. 높이는 다르잖아. 등고선은 아니야. 그러면
족같네.
온도선, 기온선.
등 앞선 말고 등 위선 말고
등위선.
드문.
등온선에 해당하지. 등온선. 삼 번 팀. 온도가 같은 놈이야. 이 등온선에 해당합니다. 오케이? 그럼 봐. 어, 등온선이니까 오른쪽이 뭐야? 높은 곳까지 온도가 더 올라가네. 그러면 이 오른쪽이 동서남북 쪽에 어느 쪽에? 누가 동쪽이라 그랬어? 남쪽입니다. 남쪽. 이쪽이 북쪽을 뜻하는 거고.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남쪽이 남쪽이 기온이 어때? 북쪽보다 더 높아서 같은 상록 활엽수지만 어디?
좋아요.
남쪽에 있던 놈이 더 높은 데까지 자랄 수 있다는 뜻이야. 그래서 이렇게 삐딱하게 된 거야. 그러니까 요 그림들을 여러분들 이해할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요렇게 해서 이제 군집의 생태 분포까지 했고, 세 번째 삼림의 층상 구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래프로 살펴볼게. 바로 Y축 팀끼리 상의하신다. 두 글자입니다. 틀림 체크고.
응?
쉽습니다. Y축이 뭘 뜻하는지 두 글자입니다.
세 글자요?
두 글자. 층상 구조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현지. 오? 예, 높이입니다. 높이. 높이. 항상 자신있게 얘기하시고. 높이 아이. 그러면 삼림이 층상 구조니까 높은 데서부터 아래쪽으로 쭉 내려와 보자고.
삼림은 우거져 있기 때문에 키 큰 놈도 있고 키 작은 놈도 있어요. 제일 큰 놈을 어려운 용어가 있습니다. 교목이란 게 높을 교자입니다. 한자로 교목층이라는 게 교목층. 제일 높은 놈을. 그러면 교목보다 키가 조금 낮은 놈이 있습니다. 교목은 키가 제일 높은 거고 교목보다 조금 낮은 거, 교목이 아니라 세 글자 노벨상. 힌트 주면 두 번째로 키가 크다. 뭐 교목이야? 노벨상.
부교목.
부교목 아니고
이교목.
이교목.
이교목 아니고 차교목 아니고 두 번째로 높다.
상.
준규모?
준교목 아니고 노벨상. 어렵네. 아교목이라 그런다. 아교목.
아.
그렇지. 아, 오케이. 아교목층이라 그래. 이 아자가 버금 아자입니다. 두 번째 간다는 뜻이야. 우리 일상생활에도 두 번째 가는 버금 아자를 쓰는 과학 용어들이 많습니다. 노벨상.
아류.
오, 아류도 있어. 그거는 어, 준호. 뭐냐면 어, 과학 용어는 아닌데 아류작 할 때도 이 아자를 쓰는 거야. 버금가다 할 때. 우리 어, 과학 용어 중에 많아. 아자. 노벨상. 아.
어.
어우, 이거 나온대. 민치예요. 오. 삼 번 팀. 네. 아열대 있잖아. 열대보다 조금 낮은 곳을 아열대란데. 그 다음 여러분들 질산 있지. 황산 뭐 질산 그 다음 뭐야? 탄산 있을 때 질산 뭐 질산은 화학식. 화학 선택하는 데 없어?
엔에이치 쓰리.
<laughs> 암모니아잖아, 지랄아.
엔오 엔오 쓰리.
그렇지. 엔오 쓰리 마이너스잖아. 네네. 이 번 팀.
산소인데 질산 N 아니?
엔오 쓰리 마이너스 질산 이온. 아, 질산은 에이치 투 엔오 쓰리인가?
에이치 투 엔오.
네. 그리고 질산 이온 아, 엔오 쓰리 마이너스고, 그러면 어, 산소 하나 모자라는 엔오 투 마이너스는
아질산.
아질산이라 그런다고. 그게 나중에 나옵니다. 수업 중에도. 그래서 아자가 쓰이는 게 많다고.
아질.
그러니까 아, 두 번째다 이런 뜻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키 높은 나무들을 아교목이라 그래. 그 다음에 키 작은 놈 있겠네. 배웠습니다. 틀리면 체크고. 키 작은 놈. 준이. 예, 관목이라 그랬죠. 여기 있잖아요. 키 작은 놈. 관목층이 그, 그 아래쪽에 있을 거. 관목층. 이게 이제 키 작은 나무고, 이제 나무 아래쪽에 풀이 있을 거란 말이야. 이 대가리 안 그리는 놈은 풀이야. 풀은 이제 초본층이라 그러지. 초본층. 아래쪽에 이제 초본층이 있고, 그 다음 얘들이 이렇게 뿌리가 있는데 뿌리가 없는 놈도 있습니다. 이렇게. 어, 뿌리 없는 거 식물 뭐가 있는지 물어볼게. 티키 상이야. 틀림 체크입니다.
이름 필요 없어.
뿌리 없는 식물 존재?
예, 뿌리 없는 식물. 팀끼리 상의하시고. 이야, 뿌리 없는 식물. 이주환. 오, 사, 삼, 이.
잡초.
<laughs> 잡초 없을 수 있지. 네네. 잡초는 있을 것 같은데. 동건이. 오, 안 들.
불역장. 노래.
어, 물의 옥작 이러고요. 우리 지훈이. 오, 사, 삼.
연꽃 연꽃.
어, 연꽃. 예, 물에 있으니까. 연꽃 뿌리 없나? 선생님 좀 헷갈리네.
있어요. 있어요.
일단 뭐 틀려도 상관없으니까. 정환, 아니, 환희.
고사리.
고, 고, 어, 고사리. 어, 좀 헷갈린다. 고사리. 예. 양치식물. 어, 그거는 뿌리가, 어, 그 뿌리가 아니라 제대로 뿌리가 있나? 어, 그건 또 찾아볼게. 고사리는. 네네. 고사리 뿌리.
아이씨,
헷갈리네. 이 생명과학 투에 나옵니다. 우리 자우리. 어?
플라나리아. 식물이요?
그게 식물이 아닌데.
뭐야 이게?
제가 원했던 게 있습니다. 노벨상 두 글자.
이끼.
와, 대훈이. 네.
뭐야?
이끼입니다. 이끼. 이끼, 이끼. 제가 원했던 거예요. 그래서 뿌리 없이 바닥에 있는 놈 이끼를 뭐라고 불러주냐면 선태식물이라고 해요. 선태식물. 선자가 이끼 선이야. 태자도 이끼 태야. 그러니까 선태가 이끼란 뜻, 뜻이야. 요런 놈은 뿌리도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선태층이라 불러준다. 제일 아래쪽에 바닥에 있는 놈들이야. 그러면 선태층에 있는 생물 요소들을 한번 살펴보자고. 생물적 요소를. 생산자 배웠습니다. 지금 조금 전에 배웠습니다. 선태층에 있는 생산자 혜윤이. 예, 이끼입니다. 아주 잘했어. 바닥에 있는 소비자 한번 물어볼까? 지표면에 있는 소비자 찬우.
지렁이.
어, 아, 아주 잘했어. 지렁이는 아래쪽에 뭐가 있냐면 땅 속에 있는 지중층이라는 게 있습니다. 지중층. 그러니까 지렁이는 지중층에 해당하는 거고. 잘했어. 이 선태층에 있는 소비자 물어볼게. 찬우, 아, 현우. 오, 사, 삼, 예, 이, 일, 오 번 팀.
선대층이요? 어.
성현이. 오, 사, 어, 달팽이 있네.
달팽이.
미채.
개미.
어, 개미 있고, 혜윤이. 오, 애벌레 있고, 준이. 오, 지네.
지네.
제가 원하는 거. 개미 말고.
박테리아.
박테리아?
벌.
벌?
물고기.
물고기.
메뚜기.
개미 말고.
뭐지? 박테리아? 아, 뭐야?
<laughs> 예, 거미입니다.
거미.
거미. 제가 원했던 건. 그래서 바닥에 기어다니는 뭐 거미 같은 게 소비자에 해당하고, 그 다음 이제 분해자 살펴볼까?
거미가 있죠.
세균이 있네, 곰팡이 있네, 또 하나 있습니다. 팀끼리 상의하시고.
네, 거미가 뭐 이끼를 먹는다는 거?
아니지.
이, 어, 얘가 지금 거미가 일 차 소비자인지 이 차 소비자인지 그걸 따져봐야지. 일 차 소비자면 아마 익히도 먹을 수 있고 이 차 소비자면 다른 거 먹을 수 있고. 오케이? 네네. 잘 물었어요. 세균, 곰팡이 말고 팀끼리 상의하시고 종합.
버섯.
예, 버섯. 그래서 세균, 곰팡이, 버섯이 있는데 곰팡이나 버섯을 다른 말로 균류라 그럽니다. 물론 넓은 의미에서 세균도 균류에 포함되지만 좁은 의미에서는 곰팡이랑 버섯만 균류로 분류할 수도 있어요. 어려운 용어입니다. 왜냐하면 균, 균류라는 표현을 잘 안 써요. 연습장에 균류 세 번. 균류. 네, 손 내리시고. 이렇게 해서 이제 선태층에
어? 어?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
이거, 이거는 제가 받으면 저거 지우려고 그랬는데. 네네.
어?
어, 그래서 선태층에 있는, 선태층에 있는 생물적 요소에 대해서 살펴봤고, 아까 우리 찬우가 얘기했던 이제 지중층으로 갑니다. 땅 속이야. 그러면 생산자 누가 있는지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생산자요.
예, 지중층의 생산자 팀끼리 상의해라. 노벨상, 고구마, 뿌리옥 박테리아,
고구마. 뿌리옥 박테리아.
미생물.
미생물, 배추,
배추.
땅콩.
땅콩, 남자? 아, 감, 감자, 감자. 나는 남자를 저 땅속에 숨겨놓은 줄 알았는데 남자라고 했는데 감자.
플랑크톤.
플랑크톤.
뿌리.
안 들려?
뿌리.
난 또 투리로 들었어. <laughs> 뿌리 아니고 생산자, 지중층 땅 속에
지렁이.
생산자 지러라. 지렁이가 이렇게 하면서 광합성 하냐? 생산자.
없어요.
와, 환희.
이런 씨.
<laughs> 다들 낚였나 저한테? 환희 또 알아내잖아. 얘들 지중이니까 햇빛이 안 비친다고 생산자 없습니다. 아니 이게 문제 나온다니까 지금 여러분 문제 풀다 보면은. 오케이? 그래서 지중층에 생산자 없어. 소비자가 아까 우리 찬우가 얘기했던 뭐야? 가장 대표적인 게 지렁이라고. 오케이? 그 다음 분해자 있어 없어? 자, 자원이
네, 있죠.
있어. 세균들이 있습니다. 땅속에도. 이렇게 해서 이제 지중층까지 생물적 요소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다고요. 그래서 삼림은 이만큼의 층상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마지막은 이제 그래프를 그리겠습니다. 똑같이 높이야. 어, X축은 뭐냐? 두 개의 그래프를 같이 그릴 거야. 하나는 빛의 세기에 대해서 그릴 거고, 빛의 세기. 높, 높이에 따른 빛의 세기지. 또 하나는 씨오투 양을 그릴 겁니다. 빛의 세기부터 먼저 살펴보자고. 그럼 생각해 봐야 돼. 여기 높, 높이잖아. 그러면 아래로 내려올수록, 아래로 내려올수록 빛의 세기가 강해지는지 약해지는지 팀끼리 상해라. 틀림 체크고.
아래로 내려올수록 빛의 세기가 줄이 예, 약해지지. 왜냐면 위에서 산림 같은 게 다 막고 있잖아. 방해하고 있다고. 그러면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빛들이 작아, 작아지잖아. 그러면 아래로 내려올수록 빛의 세기가 줄어드네. 그래프 그려. 글자 필요 없습니다. 그래프 그리고 그래프 모양만 그리십니다. 팀끼리 상의해. 틀린 팀 체크입니다. 오 초 후에 통로를 검사하겠습니다. 팀끼리 상의하시고. 자원이 틀렸습니다. 제가 봤을 때. 어, 어, 안 틀렸네. 안 틀렸네. 네네.
이거 아니에요?
오 초 후에 제가 검사합니다. 통로 학생만 검사하겠습니다.
높이가
검사합니다. 보자. 맞았고 맞았고 틀렸네.
아니요?
아, 왜요?
오케이. 삼 번 팀 틀렸고 틀렸고 삼, 사 틀렸고 삼, 사, 오 어딨어?
맨날 틀려요.
아니 이거 이거
어, 네, 맞았고 맞았고 삼, 사, 오 틀렸습니다.
아, 여기요, 여기요.
맞았고 맞았고 네.
그러네 진짜. 여기요.
안 됩니다. <laughs> 삼, 사, 오 삼 여기요 사, 오 너무 좋아요.
아씨.
네네. 어, 여기 봐. 여기 보십니다. 왜, 왜, 왜?
스테이크 다섯 개.
어, 이게 이제 유전 남아서 풀어야 됩니다. 여섯 개면. 조심하시고. 사인은 어제 다 받아놨는데. 빛의 세기잖아. 빛의 세기. 아래로 내려오면 어떻게 돼야 돼? 세기가 작아져야 되잖아.
약해져.
그러니까 그래프 모양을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게 빛의 세기 그래프라고. 높이에 따른 빛의 세기 그래프를 그린 겁니다. 지금. 그럼 두 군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높은 곳과, 높은 곳과 낮은 곳이 있잖아. 그럼 봐. 높은 곳으로는 지금 빛의 세기가 어때? 강하지? 그러면 보상점이 어때? 클 거 아니야? 그 다음 울타리 조직도 뭐야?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노벨상 없는 사람 먼저 기회를 드립니다. 노벨상이다. 두 글자. 배웠어. 두 글자. 노벨상 없는 사람 팀부터 기회를 드립니다. 윤수.
양 아니야 그
으, 거의 다 왔는데.
일장식물인가? 양지식물.
두 글자를 그랬잖아.
아니
오, 준이.
주연이?
네네, 준이.
조니?
양엽입니다. 양엽. 양엽. 위쪽에 양엽이 많이 분포한다 그랬잖아. 아래쪽은 음엽.
의미요.
그래서 아래쪽은 보상점이 보상점이 낮고 울타리 조직도 뭐야? 거의 발달하지 않는 뭐야? 음엽이 이렇게 분포한다고. 그래서 위쪽과 아래쪽의 분포에 대해서 살펴봤고, 이제 마지막 씨오투입니다. 이 그래프에 씨오투도 그려야 돼. 그러면 지금 숲 위쪽에 씨오투가 많은지 아래쪽에 많은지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씨오투가 어디에 많은지 팀끼리 상의하시고, 어렵습니다.
동그리.
위쪽.
위쪽? 아, 어렵지? 저랑 같이 살펴봅니다. 어렵습니다. 여기를 보신다. 이 그래프를. 아, 이 그림을. 위쪽에 여기 씨오투가 있었어. 여기도 씨오투 있고 아래쪽도 씨오투 있는데 잘 보신다. 위에 있는 씨오투는 요 놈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 교목이나 아교목은 나무가 엄청 크잖아. 뭐를 많이 해? 예, 광합성을 많이 합니다.
광합성.
광합성을 많이 하니까 얘네들이 얘네들이 다 어디에 흡수되는 거야? 나무 속으로 다 흡수된다고. 뭐의 재료로?
광합성.
광합성의 재료로 다 들어간다고. 그러니까 바깥쪽에 씨오투가 많아 적어?
적어요.
저거 다 재료로 사용되니까. 그러니까 위쪽이 위쪽이 씨오투가 작습니다. 그러면 아래쪽은 뭐냐면 이 아래쪽 보신다. 선태층이나 이런 지중층을 보면 물론 생산자 있기도 있어. 그런데 광합성을 아주 조금만 한다고. 대신 뭐야? 소비자나 분해자 뭘 해? 두 글자.
호흡.
호흡하잖아. 호흡. 오케이. 호흡을 합니다. 얘들은 생산자보다 훨씬 더 많은 호흡을 하니까 호흡을 하면 뭐야? 생명체에서 어디로? 환경으로 뭐야? 씨오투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쪽에서 누가 나와? 씨오투가 많이 나온다고. 이해되나? 그러면 어느 쪽에 아, 아래쪽이 많아, 위쪽이 많아? 씨오투가 아래쪽이 많다고.
아래쪽.
그래프 그려. 통로 검사하겠습니다. 같이 그려야 돼. 한 그래프에 그려야 됩니다. 한 그래프에. 오 초 후에 검사하겠습니다. 보자.
뭐요? 이거 뭐라고요?
네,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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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와.
예,
뭐라고요?
아, 진짜 이종아.
맞아.
뭐라고요?
어, 씨오투. 예, 그렇네.
어우, 씨, 장시원.
네네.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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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네네. 씨오투 그래프 그러면 아래쪽이 뭐야? 씨오투가 많아야 되니까 그래프를 그려보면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옆으로 가게끔. 오케이. 이게 씨오투의 그래프를 그리는 거라고. 씨오투 양의 그래프를. 그러면 이제 살펴보자고. 이것도 하나씩. 위쪽과 아래쪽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위쪽은 아까 누가 많다 그랬어? 교목층이 많다 그랬잖아. 교목층. 광합성을 어떻게?
만.
많이 하잖아. 그러면 씨오투가 재료로 쓰이니까 씨오투 양은 어떻게 돼? 줄어든다고. 이게 위쪽이야, 위쪽. 그러면 아래쪽은 봐봐. 아래쪽은 누가 지금 분해자, 소비자, 거미, 그 다음 뭐야, 세균들이 엄청나게 많이 분포하잖아. 그러니까 미생물이나 미생물이나 누구? 곤충들이 많다고. 얘는 광합성이 아니라 뭘 한다 그랬어? 호흡을 하잖아. 호흡을 많이 하니까 씨오투가 어떻게? 아래쪽은 많다고. 요 양이야. 이렇게 비교해봤어. 그런데 하나만 더 비교하고 마치겠습니다. 여기 봐. 여기를 보면 지금 씨오투 양이 변해 안 변해? 안 변하잖아. 증가하지도 않고 뭐야? 감소하지도 않아. 노벨상. 동그리.
보상조.
오, 맞네. 오, 네네. 사 번 팀. 야, 빠져나갔습니다. 동그리. 오, 보상점이라 얘기할 수 있네. 무슨 말이냐면 광합성 양과 광합성 양, 그 다음 호흡량이 서로 어때? 예, 서로 같으니까 뭐야? 증가하지도 않고 뭐야? 감소하지도 않는 곳이란 말이야, 여기가. 동그리 아주 잘했습니다. 예, 고생하셨고 구호 외치고 마십니다. 투리!
네.
예, 주한이 꺼주시고.